선관위가 파악해서 삭제하세요 라고 얘기했고, 지가 삭제 안 해주고
<laughs> 놀리는 건가요?
예, 놀리는 겁니다. 예, 놀린 겁니다. 예, 예, 예. 여기 설명서 있으니까 보고 하세요. 설명서 주고 갔다는 거죠. 근데 선관위는 얘들도 문외한이라서 부정선거 수사를 위한 사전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예, 예. 첫 번째, 감사원 감사를 통한 초기 자료 확보. 두 번째, 간첩사의 부정선거 수사권 확보 및 포렌식 장비 구입. 세 번째가 국정원 선관위 보안점검을 통해서 이 새끼들이 부정선거를 어떤 식으로 저지르는지 하는 그 수법을 확인하기 위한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감시용 해킹 툴을 설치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선관위에서 부정선거를 했을 때 실시간으로 누가 어디서 그 부정선거를 하는지, 그 숫자를 조작하면은 아이피하고 그 시간하고 원격으로 다 감지되게끔 하는 그 프로그램을 깔아놓기 위해서 국정원 선관위 보안점검을 한 거예요.
음. 음.
올해 사월에 있었던 총선 당시에 일어났던 부정선거는 대통령이 그 내용을 다 샅샅이 다 보고 있었고, 증거는 그때 다 확보돼 있었다는 겁니다.
네. 네.
<laughs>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갖고 선관위를 튼 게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증거는 이미 다 있어. 다만 최종적인 증인과 증거 물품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비상계엄 선포하고 구십구 명의 중국인 해커 사전선거 통합선거의 명부 딱 갖고 오고 비상계엄은 해제했다는 거죠. 자료는 다 갖고 있습니다. 이미 옛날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갖고 있으면서 안 갖고 있는 척하고 있어요. <laughs> 니들이 백구십이 명 민주당 니들 새끼 중에 상당수가 이제 부정선거로 국회의원 된 거 대통령이 다 알고 있으면서 이 꾹 하고 얘기 안 하고 계셨던 거야. 처음부터 감사원 감사를 하고 싶어 했었어요. 대통령이. 선관위 감사를 하면 해보자. 감사원 통해갖고 처음에 얘기를 했는데 선관위에서 거부했어요.
네.
오지마, 안 돼. 여긴 독립기관이야.
어.
절대 감사 못해.
어.
극렬하게 저항했었죠. 국민 모든 사람들이 감사원 저 십새끼들 진짜 나쁜 새끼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건수를 찾아보니까 그게 찾은 게 선관위 간부 자녀 채용이었던 거죠. 아니, 선관위 간부가 자녀 채용한 게 이렇게 드러나는데 이게 말이 돼? 이거 수사해야지! 여당에서 시켜서 검사에 수사해야 된다 막 이런 여론을 불러일으킨 게 오월달이고요.
어.
여론이 막 들어, 선관위 너희들 뭐야? 씨발, 와 진짜 족같네.
네.
막 이거, 이거 사람들이 제일 분노한 상황이니까. 까딱 잘못하면 검찰이 들어오게 생겼으니까 아, 그, 그럼 검찰 말고 감사원 감사를 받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감사원 감사를 받은 거예요.
네.
처음에는 이거 자녀 채용 두 건에서 여섯 건이었다니까?
네.
들어가서 감사 확인해 보니까 천이백 건이었던 거잖아. <laughs> 예, 예.
가족회사였어요. 검사 탄핵도 헌정사상 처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탄핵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요.
네.
탄핵을 헌법재판소에서 제깍제깍 기각을 하면 되는데 그 새끼들이 한 통속이야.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탄핵된 상태로 공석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냥 이제 자기들이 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일부러, 일부러 끌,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일 못하게 하려고.
대통령이 일 잘하면 안 되니까 일 못하게 하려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민주당하고 한통속이에요. 민주당의 하청기관이에요. 지금 헌법재판소.
이미 우리나라는 파쇼 체제였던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서 뒤집어 엎어야 된다니까. 멱살잡이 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언제 파쇼를 선택했나요?
아, 그러니까 파쇼에는 폭력으로 대항해 줘야 되는 겁니다. 정당한 폭력으로 대항해 줘야 된다니까. 방첩사 포렌식 장비 이천이십사 년에만 약 사십억 원치 구매를 했다. 올해 일월 삼일입니다. 방첩사에서 포렌식 장비를 샀어요. 구체적으로 무슨 무슨 기능을 하는 포렌식 장비를 샀을까를 우리가 파악해 보면, 그러면 대통령이 수사관들 시켜서 뭐 뭐 뭐를 틀어오라 라고 지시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오 년간 포렌식 장비를 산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방첩사는 기무사, 과거 기무사입니다.
음.
이제 북한 주로 잡는, 간첩 잡는 이제 그런 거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오 년간 봤을 때 한 번도 산 적이 없었어요. 이십사 년에만 세 차례 샀다는 거죠. 이월, 칠월, 시월에 샀다는 겁니다. 사전에 충분히 작업돼 있었다는 거죠. 보안업계 관계자한테 물어보니까 A씨가 이 차로 구매한 장비들은 포렌식으로 복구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서버와 데이터에 접근한 사용자를 관리하는 서버를 시스템적으로 구축하는 장비라는 겁니다. 이 서버를 포렌식해서 그 데이터를 갖고 와서 똑같은 서버를 만드는 장비를 갖고 왔다는 겁니다.
음.
중앙선관위 그 서버하고 똑같은 카피 서버가 지금 이미 구축돼 있다는 얘기잖아요. 결국은 일 차 구매는 휴대폰 분석과 대가성 가상자산 거래 내역을 찾아내려는 시스템 구매다. 무슨 얘기죠? 그 대가를 가상자산으로 주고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어제 무슨 기사가 있었죠? 업비트 거래 정지요. 업비트 지금 거래 금지 명령 받았잖아요. 지금 이게 이거하고 관련되는 거잖아요. 가상자산 거래 내역. 김남국 그 코인이 김남국 게 아니야. 이재명 거라고. 걔가 수행비서 아니야. 수행비서는 뭐냐? 지갑 들고 다니는 사람. 가상자산 지갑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김남국이었다고.
그러면 이 부정선거 작전이 순차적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이세요?
그럼요. 거래정지 사유가 그거잖아요. 본인 확인 제대로 안 했다고. 삼 차 정비가 많은 것은 이전 기록을 복원해서 뭔가 알아내려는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 차, 이 차 하고 삼 차는 양을 늘린 거예요.
음.
일 차로 샀던 거는 휴대폰 분석하고 대가성 가상자산 거래 내역을 찾아내는 시스템 구매였고, 두 번째는 데이터 저장하는 서버를 뽑아낸 다음에 카피 서버를 만드는 그 장비를 이 차는 샀던 거고요. 그 중국 해커들한테 돈을 선거관리위원회 예산을 월급을 줄 수는 없잖아요. 뭔가 주긴 줘야 되잖아.
네.
예. 가상자산이 제일 좋겠죠. 근데 그 업비트 그거 하면은 이제 가입자 신원을 꼼꼼하게 따지고 이제 가입을 이제 하고 하게 하면은 이제 중국인 해커들이 그 가상자산 이제 거기 업비트 가입 자체가 안 되니까 헐렁하게 있겠죠.
네.
그래서 이번에 거래 정지된 거잖아요. 소설입니다. 추리소설입니다. 예, 예. 경군이 포렌식 장비를 선관위에 가져갔다면 현장에서 직접 분석할 수 있다. 서버를 반출해 나온 게 아니고 포렌식 장비를 가져가서 현장에서 직접 분석해서 그 결과를 갖고 온 거죠.
음.
예. 윤석열 대통령이 방첩사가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는데 근거가 되는 개정 대통령령 국군방첩사령부령을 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에 통과시켰고요. 일 년 반 전이죠. 그때 이미 다 준비가 돼 있었겠죠, 당연히. 예.
이십삼 년에 선관위를 치기 위한 준비를 이십삼 년도에 다 하고 있었고요.
음.
이때는 심지어 감사원이 감사를 하기도 전이고 국정원이 선관위 보안점검을 하기도 전이에요.
네.
그 전에 이미 다 법을 만들고 만들고 차곡차곡 준비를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장비도 마련하고.
예, 예, 예. 하지만 이거는 메인이 아니고, 최근 한 방첩사 고위지휘관은 여인형 방첩사 사령관이 상황 변화에 따라 선관위 서버를 포렌식 할 수 있으니 포렌식 장비를 챙기라고 자신에게 명령했다고 밝혔다는 거잖아요. 원래 포렌식 장비를 챙겨가는 일을 하는 애들이 별도로 따로 있고, 걔들이 장비가 뭐 뻥이라든지 뭐, 뭐 이렇게 됐을 때 니들이 스페어로 갖고 가라, 그 얘기예요, 이게.
음. 음.
그 핵심 역할을 했던 사람은 주가 보안사고요. 방첩사는 서브 역할을 맡은 겁니다. 서브 역할을 맡기기 위해서, 방첩사에 맡기기 위해서 법령을 개정을 한 거고요. 국회에 투입된 이백팔십 명의 병력은 국회 마당에 대기해 있다가, 그리고 선관위에 투입된 이백구십 명이라고 하죠. 병력은 수십 명의 디지털 요원만 내부 시스템에 접근하고 나머지는 외부에 대기해 있다가 계엄 선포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즉각 철수했다. 이 외부에 대기하고 있던 인력이 멤버들이 방첩사 멤버들이고요. 근데 같이 가야 서포트해주는 작업을 할 때 관련된 법률이나 규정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십삼 년 사월 달에 대통령령을 개정해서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는데 이 방첩사가 망을 볼 수 있게 해준 거고요. 실제 핵심 인력 수십 명의 디지털 요원은, 내부 시스템에 접근한 디지털 요원은 보안사 요원이었고, 예.
음.
압수수색은 은밀성이 생명이에요. 증거는 이미 다 갖고 있고요. 빼박 증거를, 발뺌할 수 없는 증거를 찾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들어가서 갖고 나왔다는 거죠. 정보사 사령관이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
아, 그럼, 그럼 이분이 핵심 인력 메인
그렇습니다. 예, 예. 이 핵심 인력 수십 명의 디지털 요원을 관리하시는 분이 바로 이분.
분이 이분.
그래서 웃음이 나온다는 거죠. 이 사람이 핵심. 아까 얘기했던 이 열 명. 이 사람이 실명을 밝혀야 누구냐? 자꾸 물어본 거죠. 왜 물어봤을까요? 그래야지 그 증거, 그 증인의 소재를 박범계가 알 수 있으니까. 그래야 증거를 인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어봤는데 답변 드릴 수 없는 상황이다. 예, 답변이 제한됩니다. 알고 있어요. 내용 다 알고 있다고, 민주당도. 이 뭐 갖고 가면은 부정선거가 들통나는지 박범계는 알고 있는 거라고. 누가 갖고 가서 어디에 보관하고 있냐?
이렇게.
검찰이 압수수색 들어가서 그 증거를 갖고 와갖고 이제 인멸시켜버리면 되니까.
네.
예, 증거를 묻어버리면 돼.
음. 그 정보가 제일 필요했던 거죠.
예, 예, 그걸 자꾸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정원이 선관위 보험 점검을 했잖아요. 칠월 십칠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대략 한 두 달 정도에 걸쳐갖고 길게 한 거예요.
네.
두 달 보안 점검한 거는. 되게 빡시게 해서 탈탈탈 열심히 튼 거고요. 틀어서 시월 육일 날 이제 십일 날 보안 점검 결과를 공개한다 하는 얘기를 했고요. 이런 이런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쭉 나왔어요. 가능성이 있다는 거는 실제 실행했다는 겁니다.
범죄 유형들을 다 파악한 거고요. 이 범죄 유형에 따른 증거들이 지금 다 발견됐어요. 딱 보고 아, 얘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선거 조작을 하는구나. 수법을 다 파악을 한 거고요. 이게 범죄 수법입니다. 여기 나온 거 다 했고요.
음.
하나도 빠짐없이 실제 다 실행된 거고요. <laughs> 예. 사전 투표한 인원을 투표하지 않은 사람을 표시하고, 사전 투표하지 않은 인원을 투표한 사람을 표시하고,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 다. 핵심은 이거죠. 이제 투 개표 결과를 모두 조작이 가능한 거고요. 통합선거의 명부를 바꿀 수가 있고요. 해킹으로 투표 여부를 바꾸고 유령 유권자를 등록할 수 있는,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이거는 수법은 알았어. 이제 남은 문제는 그 이제 범죄의 수법은 알았는데 범죄자가 누구인지, 언제 범죄를 하는지, 범죄인이 사는 주소는 어딘지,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래야 범인 검거가 가능하니까. 모두 조작을 했었다 사실을 알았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어디서 누가 조작하냐, 이게 중요한 거죠. 누가 조작하는가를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해킹 툴을 꽂아놓는 거죠. 중국 애들이 선관위 서버에 해킹 툴을 꽂아놓듯이 국정원에서 선관위 서버에 해킹 툴을 꽂아놓은 거예요. 꽂아놓고 갔어요. 꽂아놓고 갔다고 기사에 나와요. 작년 십일월 일일 기사입니다. 여야 국정원 국감서 선관위 보안점검 공방, 보안점검 툴이냐 아니면 해킹 툴이냐 갖고 싸웠다는 겁니다. 선관위 시스템에 해킹 툴이 몇 개 설치됐냐고 물으니 국정원이 팔십사 개를 설치했다는 거예요. 해킹 프로그램 팔십사 개를. 전체 다 삭제됐냐고 하니 백 퍼센트는 아니다. 남아있다 고 말했답니다. 반면 정보위 국민의힘 간사인 유상범 의원은 민주당에서는 해킹 툴을 남겨놨다고 주장하는데 국정원은 보안 점검을 위한 점검 툴이지 해킹 툴은 아니라는 입장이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민주당 쪽 얘기는 국정원이 내가 나중에 해킹 들어갖고 이제 이거 선거 결과 조작하려고 한 거 아니야? 한 거고, 국민의힘은 누가 해킹하고 하는 거를 막기 위한 툴을 국정원에서 설치해놓고 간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국회의원들은 몰라. 얘들은 이런 쪽에 문외한이거든. 국정원에서 그 해킹 툴 아닌데 하면 아, 그런가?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지적 수준이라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이. 이어 국정원은 선관위와 협의해서 잔존해 있는 보안 점검 툴이 있을 수 있으니 선관위가 파악해서 삭제하세요 라고 얘기했고, 지가 삭제 안 해주고
<laughs> 놀리는 건가요?
예, 놀리는 겁니다. 예, 놀린 겁니다. 예, 예, 예. 여기 설명서 있으니까 보고 하세요. 설명서 주고 갔다는 거죠. 근데 선관위는 얘들도 문외한이라서 <laughs> 삭제하는 방법을 받아도 삭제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됐기 때문에, 예, 예.
내 소관이 아니니까. 그 구십구 명의 해커들이 알고 있죠.
그렇죠. 해커들 하는 거니까. 예. 국정원이 심어놓은 그 툴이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국정원에서는 점검 툴을 삭제하는 <laughs> 방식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선관위에 전달했는데 선관위가 알아서 다 삭제했는지 안 했는지 나는 모르겠다. 선관위 소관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선관위도 문제가 뭐냐면은 삭제하다가 중국 해커들이 심어놓은 프로그램도 삭제가 가능하잖아. 그러면 예, 그래, 그렇죠.
그렇죠. 아무거나 건들 수가 없죠.
그래서 삭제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국정원이 남겨둔 프로그램이 남아 있었다니까. 국정원이 사용한 점검 도구는 정보보호 기업 또는 화이트 해커들이 시스템 네트워크 보안 취약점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통상적인 도구로서 악의적인 해킹 툴하고는 다르다고 반박했어요.
음.
해킹 툴이지만 우리가 심어놓은 거니까 악의적이지는 않아. 우리는 선의적인 목적으로 심어놓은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해킹 툴이란 얘기야 결국. 이 부분이 정확하게 그러면 어떤 건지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이게, 이게 봐서는 잘 모르겠잖아요. 예.
네.
그 정확하게 어떤 작용을 하는지도 기사가 다 있답니다, 여러분. 비상계엄 선포하고 열흘 뒤에 민주당이 해킹 툴 조작했던 보안 점검 툴이 아이티 전문가는 해킹 역추적 툴이다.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 중국 해커들이 해킹을 했을 때 그 해킹하는 사항들을 역추적하기 위해서 국정원이 심어놓은 툴이다 라고 아이티 전문가가 얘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작년 총선 때 민주당하고 중국 공산당이 부정선거에서 관련된 이제 이 작업들이 정보를 국정원이 사실 다 갖고 있었다는 거죠.
네.
해킹이 됐을 경우에 경로를 추적하는 툴이다.
네.
어떤 아이피에서 들어와서 아이피를 쫓아가 보니까 그 아이피 주소를 쫓아가니 거기 어디였다고요?
네.
선관위 연수원이요. <laughs> 그래서 야 저기에 해커들이 있구나 하는 걸 그때 알았다는 겁니다. 아, 선관위 연수원에서 하고 있었구나. 이게 한 번이면 긴가민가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아니고 또 다음 선거는 딴 데 하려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두 번 다 같은 장소면 예, 예, 예.
세 번째도 같은 장소죠.
올해 주요 세계 선거.
<laughs> 거기도 답이 다 있어.
예, 거기 있을 때마다, 그 선거가 있을 때마다 <laughs> 선관위 연수원에서 <laughs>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었고, 그 정보들을 국정원들이 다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거기네, 빼박 거기네, 이번에 또, 또 거기겠네 하고 쳐들어가서 잡아올 수가 있었다는 거죠.
아니.
가보니까 구십구 명이었다는 거지. 이 전문가가 하는 얘기가 요즘 해킹은 아이피를 우회하는 기술을 쓰기 때문에 실시간 추적으로 잡아야 한다. 실제로 이 조작하는 그 시점 아니면은 못 잡는다는 거잖아요.
어.
그거를 하는 방법은 서버 잘 봤습니다 하고 서버에다가 해킹 역추적 툴을 심어놓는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걸 통해서 그동안 저기 선관위에서 계속해서 이제 우리 선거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선거에 쭉 관여해 왔었던 그 증거들을 다 확보를 해서 장소하고 몇 명 이런 거를 다 이제 미리 사전에 파악해 놓은 다음에 그 숫자에 딱 맞춰갖고 관광버스 두 대가 <laughs> 다 해갔다는 거죠.
네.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외부의 해킹 시도를 기다렸다가 잡는 방법을 써야 하는데 선관위 서버에 감시자가 상주하기 힘들기 때문에 툴을 심어두고 해킹 시도를 감시를 해야 하는 것일 수도 있다. 또 내부에서는 서버 증거 인멸이나 조작 시도를 할 이유가 없지만 조력자가 있다면 가능하다는 게 선관위의 주장이었다.
네.
해당 툴이 해킹 감시용이라면 만약에 내부든 외부든 조작을 하려고 했을 때 이 감지를 하기 위해서 툴을 심어놓은 거고 <laughs> 심어놓은 툴을 통해서 선관위가 하고 있는 짓을 윤석열 정부는 실시간으로 다 파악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어. 음.